대한민국 최고의 무당 자리를 놓고 펼쳐지는 국내 최초, 세계 최초 무당 배틀 프로그램. 천하의 무당 혓바닥이 왜 이리 길어? 쫄리면 D지시던가. 아, 자, 벌써 이제 중반을 지나가고 있는데 여덟 분의 무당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서 온 어, 궁희신당이고요.
용화무당 서울 불광동 연화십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의 실력, 신의 원력 받들어 살아가고 있는 하호남 어, 십일 년 차 어, 백시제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하고 금산에서 지금 귀농생활을 <laughs> 준비하고 있는 어, 이십 년 차 하트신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신의 제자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별생애기입니다.
저는 인천 만수동에서 온 지금 신령님 모신 지가 구 년 차입니다. 벼락대신인데요.
안녕하세요. 강남 역삼동에 살고 있는 한송도령이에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일월선녀입니다.
어떠세요? 오늘 처음 나오신 우리 두 분 해보니까 이 차까지 하셨는데 어떠세요? 지금, 지금 소감이?
아...
알겠습니다. 아, 한마디에 뭐 많은 게 묻어나네요. 화원아님 어떠세요?
아직까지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요.
벌렁벌렁.
어, 백마장군 선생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언젠간쯤 한번 이쪽에 한번 앉히셔야 돼요. 브라보! <laughs> 예. 어.
그런 거야?
진심.
자, 세 번째 관문입니다. 인생극장 롤러코스터 삼 차 관문 시작합니다.
봤어요?
우리 오늘 출연자분 나와주세요.
난 돈이 너무 좋아.
어.
난 돈이 너무 좋아.
어.
난 돈이 너무 좋아.
어.
전부 쓰고 싶어 몽땅. 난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벌고 싶어 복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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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온몸에 돈 칠갑을 하고 나타나셨어요. 어.
맞습니다.
아, 어서 지금 보시는 분들, 어, 나 저 친구 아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랩을 하고 있는 래퍼 스물한 살 근수라고 합니다.
야, 근수 씨.
안녕하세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거든요. 고등래퍼 출신.
아, 네, 맞습니다.
고등래퍼 출신이에요. 네. 지금까지 나왔던 그 출연자분들 중에 가장 어린 분 같거든요.
네.
무슨 래퍼?
뭔데, 뭔?
스물한 살.
네.
몇 년생이신 거죠?
아, 저는 이천 년생입니다.
이천 년생.
네.
태어나고 두 살 때 월드컵이 열렸고요.
그럼요. 오.
야, 제가 월드컵 열리던 해 제대를 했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러네요. 아, 좋다. 어쨌든 좋습니다.
네.
근데 물리적으로 그렇게 많은 경험을 뭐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뭐 하여튼 좀 몇 살 이상 돼야 이제 사주를 좀 볼 수 있다 이런 거 있어요?
그렇죠. 네네네. 애기들은 좀 안 보려고 하죠. 응, 앙 이러는데 어떻게 보겠어. 근데 이제 열 살부터는 거의 다 볼 수 있어요. 어떤 길을 가야 되는 애들이고 어떤 애들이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고, 지금 김근수 씨 같은 경우는 스물한 살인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스물한 살이요.
스물한 살이면 일단 열 살부터 스물한 살까지는 다 볼 수 있으세요.
아, 그래요?
네. 다 나오지 않겠어요? 우리 선생님들 뭐 더 대단하시니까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그, 어. 아, 그래요?
뭐 삶이 뭐 길다고 해서 잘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짧아도 나온다.
야, 이 상구님 여기 앉아있다고 펌프를 엄청 넣는, 어? 자기는 당사자, 자기는 안 맞추는 사람 아니라고 그냥 여기다 바람을 이만큼 넣어놔요.
이렇게 이 부담감을 확 실어줘.
저기 근수 씨의 인생 그래프 중에 세 가지 포인트가 찍혀있는 그래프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나와 있어요.
요거를 확인을 하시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요 일 년 사이, 삼 년 사이에 아, 일 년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들 풀이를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벌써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이제 시작이 됐어요.
네, 연필 잡고 난리 났어요.
어, 음, 정답 외치시면 돼요.
정답.
어.
어우, 동전 나왔어요.
야, 동전.
전쟁이다, 전쟁.
이천십칠 년에 어떤 일이 있었다.
벼락대신.
벼락대신님.
예, 우리 다 김근수 씨는 경진생에 칠월 십삼일생. 네. 경진생 칠월 십삼일생은 자기 끼로 살아. 내 끼가 많어.
네.
끼가 많아요. 이천십칠 년도에 내가 노래 덤벼들었어. 이걸 했어. 근데 이름도 안 나고 되는 일이 없었어.
여기 안 됐어요. 그냥 음악이 안 됐다.
예, 안 됐어요. 음악이 안 됐어.
오케이. 십칠 년에.
네.
야, 별상애기님.
어, 별생이 씨.
어.
이천십칠 년도로 돌아가서 봤을 때는 실수라든지 어떤 방황, 관재 당연히 있어야 되는 수준이 분명하고요. 정신적 우환, 또 인간으로 사람으로 깨무로 넘어가는 수준이 분명하다.
음.
일단 잘 생각하고 계시고. 자, 다음 정답.
내가 봤을 때 몰라, 틀리든 말든 그냥 할게.
아, 그럼요, 그럼요.
본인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에 저 가방끈을 내려놓든가 아니면 이 친구들하고 마찰 때문에 네 전학을 가든가 본인은 이동이 움직여야 돼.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학업을 내려놓는 수가 많았거든.
맞아요.
음.
곡이나 어떤 이런 예술적인 그런 걸 좀 많이 갖고 있는데 그 역마살이라는 그 역마살이라는 또 다른 점, 그 뭐냐면 그 역마는 막 애기처럼 막 돌아다닌다 그래요.
네네네. 네.
한 곳에 안 있고.
네.
그래서 본인이 우울하다, 고독하다. 그러니까 고독도 씹을 줄 안다. 우울한 것도 느낄 줄 안다.
어, 타향살이를 시작해가지고 이동을 하면서 무언가가 법적 문제 아니면 간제, 뭔가 어디에 갇히는 어린 나이에 겪지 않아야 될 일을 겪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제 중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됐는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유학 생활과는 너무 다른 거죠.
정신적 우환.
그 역마는 막 애기처럼 막 돌아다닌다 그래요.
어, 타향살이를 시작해가지고 이동을 하면서 무언가가 어린 나이에 겪지 않아야 될 일을 겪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
키워드를 잘 생각을 하고 계시고, 자, 우리 연아 씨님.
이때는 어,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음,
그리고 또 이동수도 있었고 이동하지 말아야 하는데도 이동을 분명히 했다라고 하고 있고 안 했으면 또 이상하고 무슨 말인지 알죠?
음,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리고 조용한 곡에서 또 시끄러운 곡으로 이렇게 변형이 됐다.
네.
잠시만요. 어. 어?
자, 그리고 제, 저의 정확한 기준이 있어요. 제가 아, 이거 참 디테일하다. 이거 참 디테일하다. 이거 참 디테일하다.
이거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디테일, 오케이.
어.
아, 정말 근접하시네. 이런 분을 뽑으셨습니다.
몇 분이 계십니까?
저는 지금 딱 세 분이 계시다고.
오.
야!
딱 세 분이 계시다고.
오.
야!
딱 세 분이 계시다고.
오.
야!
영리하다니까 영특해.
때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 가장 근접하게 맞추셨습니까? 맞추신 분을 공개해 주세요.
저는
네.
자, 그러면은 어, 뒤지시든가.
쫄려? 쫄리면 d지시던가. <laughs>
자,
저는
네.
일월 선녀님,
와우.
네.
화투신명님,
예.
네.
그리고 연화아씨님, 이렇게 세 분.
야! 일월 선녀 화투신명 연아 씨.
네.
자, 이 세 분의 공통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 가장 근접한 게 뭐였어요?
힘들 것 같다. 아, 이거는 대부분 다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꼽았던 거는 뭔가 이동수.
어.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뭐 어디, 어디를 뭐 갔었어요?
네.
뭐.
중국으로 갔었어요.
아, 진짜로.
네. 이제 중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됐는데 원래 제 성격 자체가 그냥 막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막 원래 막 갇혀 살은 적이 없어요. 막 갑자기 거기 학교에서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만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유학 생활과는 너무 다른 거죠. 그래서 그냥 정신적으로나 막 뭔가 그냥 육체적으로도 막 그냥 좀 힘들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야,
네.
네.
그렇구나. 유학, 이동수를 맞춰주신 우리 연아 씨, 화투신명 그리고 어, 일월 선녀님께 부엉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야, 이렇게 되면 일월 선녀, 화투신명, 연아 씨 두 개, 세 분이 어, 선두로 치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근수 씨의 인생극장 롤러코스터 이천십팔 년에 일어났던 일을 여러분들이 맞춰주세요. 시작합니다. 자, 먼저 들을까요? 어, 황원님 먼저 듣겠습니다.
십팔 년도에 들어와서 본인이 이제 주변에 도와주는, 나를 도와주는 이들이 하나하나씩 생겨. 내가 찾으려고 나서지 않, 않더라도 주변에서 하나하나씩 찾아들다 보니 나도 모르게 그냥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그냥 차곡차곡 이어져 나가고 그때부터 본인이 빛을 발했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음. 음.
뭔가 시작되는 한
어, 일어서 선생님.
고삼이면 이때부터 이분은 노출, 화면이라는 브라운이라는 자체에 화면에 노출되게 돼 있어요.
브라운관에 노출돼요.
어.
노출되게 돼 있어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다면 아까 뭐, 뭐든 대표? 뭐, 뭐든 대표? 고등, 어,
고등래퍼
어, 고등 래퍼.
고등 래퍼나 이런 뭐 사람들에게서 보여줄 수 있는 거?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네.
자,
뭐 비슷해요.
동이신다.
자유로운 <laughs> 영혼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응, 내가 하고 싶은 거, 정말 하고 싶었던 거, 그런 게 이제 확실히 서서 그러면서 내가 움직임이 많아진 거지.
네. 음.
움직임이 많아진 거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도 보고 저 사람도 보고 내 이름 석자를 또 내세우게 되고 내가 활동 영역이 많이 넓어지고 내가 정말 행복하다.
음.
선생님. 자, 우리 연아 씨님.
십팔 년도 이때는 돈이, 돈이 생겼다.
음. 음.
돈이 내가 없던 돈이 들어왔다. 그리고 또 내 명패가 내 이름이 어, 이렇게 빛이 났다.
음.
그동안 내가 숨겨졌던 이름이 빛이 났다.
자, 벼락대신님 나오셨습니다.
벼락, 아, 이천십팔 년도 들어서면서 좀 초반까지도 답답해서 좀.
아, 구체적이에요.
근데 네.
어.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모든 게 이제 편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모든 게 내 마음이 넓어지면서 편안해지면서 마무리되면서 시작하면서 내가
음.
지금 거의 랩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네네네.
내가 랩? 나 랩에 대해서 잘 몰라. 모르는데 랩에 대해서 내가 이거 하는 게 시장의 문이 열리면서 화, 화, 환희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내가, 내가 랩? 생각하는 대로 열리면서 내가 랩? 내가 이제 새로 시작하는 거. 쉽게 말해서 내가 랩? 아홉 수지만 내가 운이 들어온달까? 달까? 달까?
기억은 다, 다 하고 계신 거죠?
네, 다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본인 얘기니까 훅훅 들어오면은 나 같아도, 나 같아도 눈에서 안 떠나지.
어우, 똑똑해. 아, 그럼요. 어, 훅훅 들어왔어, 벌써. 몇 명 찍었어, 벌써.
네.
아.
야, 용하다 생각하는 분들 지금 여기 이 자리에 몇 분이 계십니까?
저는 세 분을 꼽았습니다.
이번에도 세 분이에요.
아우, 또 세 분이야?
야, 이러면은 뭐, 자, 이 부엉이가 어, 계속 지금 평탄하거든요.
어우.
야, 이러면 더 쫄리게 되는데 세 분이에요, 세 분.
쫄리겠다. 쫄깃쫄깃하다.
오케이, 뭐 본인 얘기니까 가장 정확합니다.
<laughs> 아, 그럼요. 답은 딱 갖고 있죠.
자, 이견이 없어요. 자, 그러면 세 분의 성함을 외쳐주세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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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락 대신님,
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화 아씨님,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야, 연아.
그리고 궁이 신당님, 네, 이렇게 세 분을 골랐습니다.
궁희신당님, 오! 아, 그래요? 오. 어떤 키워드가 가장 중요했어요?
전부 다 맞춰주셨어요. 근데 약간의 디테일을 조금 더 봤던 게 일단 어, 벼락대신님께서는 일단 초반에 조금 힘들었다.
아,
제가 왜냐면 제가 첫 녹화를 갔을 때 가사를 다 틀려버려가지고 진짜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망했네.
거기서 조금 그게 갈렸던 것 같고, 연아 아씨께서는 없던 돈이 생겼다 이 말에서 조금 아, 이분을 드려야겠다. 궁이신당님께서는 이제 또 이동수 그 고등래퍼 투가 끝나고 나서 이제 콘서트를 막 하면서 막 지방을 막 돌아다녔거든요. 움직임이 늘어났다라고 하셔가지고 좀 디테일을 봤던 것 같아요, 저는.
축하합니다.
자, 궁희신당 연아씨 벼락 대신 올라갔어요. 정답을 우리 출연자가 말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대한 뭐라도 디테일하게 시기적이든 아까 말씀하신 돈이든 아, 그런 거죠, 그런 거죠.
뭐 하나 톡 쳐주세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나 남았습니다. 시작하시죠. 자, 지금 늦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먼저 난 늦게 할 거야. 안 되겠어. 정성을 다해서 하려고요.
정성이 다.
아, 그래?
어, 너 저 짜려고요.
그렇지.
저, 저 짜가지고 하려고.
아, 그래. 짜서.
쥐어 짜갖고.
그러니까 오호, 화투 신명.
이번에 소리 괜찮았나요?
아니 뭐, 뭐 그런 대로.
<laughs> 아, 스물 살에 아마 문서가 오고 가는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뭐 계약을 하게 됐다던가 아니면은 뭐 내가 어디에 얹혀 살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혼자 독립된 공간이든 아니면 숙소가 생겼던가.
뭐 같은 거로. 오, 예, 말씀해 주세요, 연아 씨.
스물한 살 치고는 성공을 했긴 했다고 봐져요.
네.
솔직히 생각지 않게. 근데 그 운은 내가 다 받아먹은 건데 아직 멀었어요. 근데 이때 어, 집을 어, 다시 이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는 좀 더 좋은 데로 또 옮겼다는 걸로 내가 보이거든요.
작은 집이 작은 보금자리가 있다면 큰 보금자리로 옮겨야 된다든지 그런 수준이 분명하다 하시고.
어쨌든 문서도 잡아야 되고 내가 좋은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그런 콜? 뭐 예를 들면 콜? 이런 좀 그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주변에서 내가 생각지 못한 어, 사람들이 계약금이 조건이 들어오거나 어, 그래서 모든 게 뭐 집문서도 되도, 되겠고, 뭐 내가 생활의 변화의 반경이, 변화의 바람이 불어서 어, 내가 승승장구하는 그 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뭐 소속사가 됐든 집이 됐든 아니면 내 패밀리, 내가 하는 일 쪽에서 패밀리가 생기든 새 둥지에 새 식구들이 늘어서 본인은 일, 사, 일과 사람으로서 그냥 뭐 삶? 이거 두 개 다 같이 병행해서 본인은 올라가다 보니까 뭐 올라가다 보면 돈은 당연히 따라올 거고.
특히 내 가족, 내 부모님한테도 당당한 자식이 된 거야.
음, 가족한테 인정받았다.
인기가 있어서. 그런 한 해였다.
네.
한번 정답을 한번 들어볼까요?
다 이제 마지막이야? 다 이제 마지막이야?
어, 아직 안 하셨어요? 아, 한 줄 알았는데.
네, 안 했어요. 핏줄 짜고 안 했어요.
어, 알겠습니다.
<laughs>
일월 선녀님.
어, 열아홉 살에 상반기는 좋지 않았다고 봐요. 상반기는 좋지 않았다고 봐요. 그러면 상반기면 여름으로 잘랐을 때 팔월까지는 퇴각, 실패한다, 실패수가 따른다라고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게 다 문서 얘기들을 했잖아요. 그럼 이때 어떤 회사, 이런 뭐, 뭔 회사죠?
음.
그 연예인들 들어갈 소속사.
소속사, 엔터.
어, 죄송합니다. 무식해가지고. <laughs> 소속사.
어.
소속사에 뭐 사인을 해서 계약을 했거나 그런 일들이 이제 좋은 일들로 이제 시작이 된 지 불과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스무 살 때.
어,
너무 디테일할 거 아니,
지금 현재로는
디테일하라며.
근데 디테일해야 돼.
디테일하게 저 잘라고.
어, 저 짜요.
어.
디테일에서 승부를 하면 한 분으로 몰릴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 아주
아, 그러려고.
이거 모릅니다, 요거.
나 그러.
애매합니다.
자, 근수 씨. 네. 얘기 다 정리되셔서 한 번 더 보시겠어요?
아, 저는 이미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요?
네.
어. 근데 진짜
네.
어우.
즉설즉설.
바로 가네.
아니, 왜냐면 네. 제가 디테일로 드리고 싶은 분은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아이, 뭐야, 아유, 뭐야.
제가 디테일로 드리고 싶은 분은 일단 모든 분께 다 부엉이를 드리고 싶은
아, 일단요. 아, 그래요?
아우.
어떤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요?
아, 일단은 다 뭔가 다 비슷하게 얘기해 주셨어요. 뭐, 뭐 문서라든지.
네.
예, 오.
왜냐면 문서 제가 회사랑 계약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
어.
일단 계약을 해서 일단 다 맞춰주셨고
네.
네.
이제 한 분의 하나의 부엉이를 더 드리고 싶은 분은
잠시만요. 일단 우리가 여덟 개를 모두 올려드릴게요.
어머, 일로 돌아왔어, 몸이. 몸이 일로 돌아왔어.
왜냐면 시작을 기분 좋게 해야 되거든요. 자, 여덟 개의 부엉이.
이쪽일 수도 있고 이쪽일 수도 있고
그렇죠.
아,
이쪽일 수도 있고.
자, 여덟 개의 부엉이 일단 모두 올려주세요.
아, 이쪽.
이 여덟 분 모두가 문서에 대한 얘기, 이때는 뭐가 있어야 되고, 정말, 어,
다 했어요. 음. 대박.
다 했기 때문에. 야, 이게.
아우, 다들 부엉이가 빵빵하십니다.
야, 연아 씨님이 현재 네 개.
네, 선두주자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 연아 씨님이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네 개, 네 마리고 부엉이가. 이제 그 근수 씨가 말한 어떤 디테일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네.
제가 디테일로 드리고 싶은 분은
이분은 바로!
저는 일월 선녀님.
괜찮아요. 디테일 갑시다. 야, 어떤 점 야란 근수야.
네네네.
어, 말 좀, 어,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아, 앨범 받았어?
유튜브인데? 아, 그래, 유튜브인데?
아, 앨범 받았어. 아, 잘해요. 아, 래퍼예요.
네.
근수 씨.
네네네.
자, 아, 어떤 부분에서?
좀 상반기에 되게 막 오디션 같은 것도 막 떨어지고 막 굉장히 그냥 제가 막 우울했어요.
음. 어허.
음.
그래서 제가 엄청 준비했던 것도 모두 실패로 막 돌아가고 칠,
어.
지나서
팔월이 지나면서 이제 회사랑 뭐 계약도 하고 막
사인도 하고,
어.
공연에도 뭐 하고 경연 이 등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어.
어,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다 말씀해 주셨던 뭔가 후반기에 그거는 다 맞추셨지만 뭔가 디테일하게
팩트를 딱 찍었네.
팔월 달부터 괜찮다.
어.
아.
이게 제가 부엉이를 하나 더 드렸던 이유가 된 것 같아요.
어땠어요? 오늘 이렇게 정말 용한 어, 우리 선생님들 앞에 서 보니까 어땠어요?
부엉이를 음. 너무 이게 조금 아, 짜게 드렸던 것 같아요.
좀 짜게 들었다?
아하.
어.
왜냐면 아니 왜냐면 너무 다 잘 맞추시는데
좀 많이 주지.
음.
제가 원했던 거는 좀 뭔가 디테일.
그놈의 디테일 아주.
그렇지, 그렇지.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앞으로 안 써, 씨.
디테일, 디테일.
그러니까 네.
곡 알았어, 디테일.
디테일은 나눌.
근수 씨가 우리 선생님들 위해서 준비한 게 좀 있다고요?
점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 나이스.
점.
근수 씨 노래예요?
점.
근수 씨?
아.
아, 네, 제가 만들었고, 네,
점이요, 점?
네, 점.
점이에요, 점.
오케이, 근수의 점 음악 주세요. 자, 원래는 이제 근수 씨의 돈이라는 노래인데요. 개사를 해서 점으로.
난 점이 너무 좋아. 전부 풀어버려 몽땅. 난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벌면 복자.
근수의 점, drop the beat, yeah. 예. 아, 잘해요. 아, 래퍼예요.
난 점이 너무 좋아. 전부 풀어버려 몽땅.
Yeah. Yeah.
난 다른 사람들보다 너무 잘 맞춰서 복자.
야, 부채야, 방울이야, 뭐야, 이거. 오방기야, 뭐야, 이거.
Yeah.
Yeah.
오늘 점을 추해버리자 yeah.
아, 잘해요.
온 애들 다 yeah.
아, 래퍼예요.
옆 무당보다는 내가 잘 풀잖아 yeah, yeah. 근데 모르지 아무당이 잘 풀 수 있잖아 yeah, yeah. 너는 모르지 선무당이 사람 잡잖아 yeah, yeah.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무료 점사의 기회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꾹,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꾹꾹.